고린도후서 구 장 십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심는 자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는 이가 너희 심을 것을 주사 풍성하게 하시고 너희의 의의 열매를 더하게 하시리니. 예수님께서는 천연계를 통하여 우리들의 유익을 위하여 언제나 꾸준히 발휘되고 있는 창조력을 나타내 보이셨습니다. 그분의 공생애 기간 중 오천 명을 먹이실 때 한 소년의 떡을 여러 배로 더하게 하신 그리스도께서는 지금도 동일하게 땅에 뿌려진 종자를 번식케 하는 일에 창조주의 이적을 행하고 계십니다. 그분께서 이 세상의 농장들에서 수확을 얻게 하시며 이러한 열매를 통해서 무수한 사람들을 늘 먹이시는 이적을 날마다 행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결국 세상에 생존하는 모든 사람들은 자신들의 곡식을 보호하고 생존을 위한 떡을 준비하는 일에 그분과 협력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은혜로 살고 있는 많은 사람들은 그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힘을 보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되는 일을 자연의 힘이나 사람이 취한 방법의 효과로 돌리며 그분의 선물을 이기적인 용도를 위해 악용하여 축복 대신에 저주를 받는 일이 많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 생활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러한 모든 것을 고치고자 하십니다. 그분께서는 우리의 둔한 감각이 깨우쳐져서 당신의 자비하신 은혜를 깨닫게 되므로 주시는 선물이, 주시는 축복이 당신의 뜻대로 우리에게 축복이 되는 삶을 살게 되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우리들의 삶은 이처럼 날마다 우리를 먹이시기 위하여 사용하시는 창조주 하나님의 이적을 감사히 누리며 생활하는 믿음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우리들의 삶을 위하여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삶이 되도록 교훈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